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김일성이는 남한을 언제든지 적화통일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머리를 많이 쓰고 노력을 많이 한 것 중에 하나가 각계각층에 어떻게 침투해야 되는가를 꾸준히 지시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1974년 대남 공작원들한테 내리는 비밀 교시는 참으로 어마어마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 두 꼭지 정도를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남조선에 내려가서 제일 뚫고 들어가기 좋은 곳이 어딘가 하면 교회입니다. 교회에는 이력서, 보증서 없이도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고 그저 성경책이나 하나 옆에 끼고 부지런히 다니면서 헌금이나 많이 내면 누구든지 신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신임을 얻어가지고 그들의 비위를 맞춰가며 미끼를 잘 던지면 신부 목사들도 얼마든지 휘어잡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 공작원들이 남조선의 현지 실정을 어떻게 잘 이용하느냐 하는데 달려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곡지입니다. 요즘 남조선에서 지식인 종교인들이 아주 잘 싸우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남조선에 내려가서 지식인의 탈을 쓰고 박혀야 합니다. 현 단계에서는 노동자, 농민 10명, 20명을 포섭하는 것보다 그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학생, 지식인 하나를 잡는 것이 월척을 낚는 것으로 됩니다. 또 남조선에서는 흔한 것이 교수, 박사입니다. 그 가운데 백이 든든한 사람을 제외한 대다수의 지식인들은 어렵게 박사학위를 따고서도 일자리가 없기 때문에 실업자나 다름없습니다. 여행, 대학 교수로 들어갔다 해도 인맥관계에 밀리어 연구활동의 기회를 얻기가 하늘의 별 따기만큼이나 어렵습니다. 이렇게 춥고 배고픈 교수 박사들에게 프로젝트를 하나 따주는 형식을 취한다면 그들을 얼마든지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 비밀 교시였는데요. 이게 1974년 4월에 나온 교시입니다. 그러면 정의구현사제단, 천주교의 정의구현사제단은 언제 출범했냐? 1974년 9월 23일에 출범했습니다. 이 단체는 천주교 성직자들이 이제 중심이 돼서 신부나 수녀들이 중심이 됐겠죠. 민주주의와 사회정의, 인권 보호를 목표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1970년, 80년대는 사회적 약자를 대변한다 해가지고 굉장히 반향이 크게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김일성 비밀교시를 충실히 이어온 단체가 이 단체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종교계는 특히 운동권을 많이 하다가 도망다니고 하다가 취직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기독교든 불교든 천주교든 그 안으로 많이 스며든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종교계가 이렇게 굉장히 공산화의 앞잡이가 되어가고 있다는 거, 그거는 바로 김일성 비밀교시에 의한 것이라는 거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네 번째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